고발을 했습니다. 어, 또 하나는 뭐 우리 중앙당의 자유한국당인지 뭐 개단체들이 와서 통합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후보 단일화를 해야 된다. 좌파들은 후보 단일화 하는데 왜 우리는 안 하냐. 우리는 절대로 탄핵 사적 플러스 홍준표, 더 넓게 탄핵 실적을 어, 정, 정치계에서 퇴출하지 않으면은 절대로 어, 통합할 수 없습니다. 후보 사퇴도 있을 수 없고 어, 단일화도 있을 수 없습니다. 앞으로 자유한국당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은 통합을 얘기할 것이 아니라 탄핵에 대한 책임자들을 처벌하는 겁니다. 그것이 자유한국당이 살아남을 수 있는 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오늘 기자회견에서 얘기했습니다마는 지금 더불어민주당을 중심으로 이원집정부제 얘기들이 좀 나오는 모양이에요. 뭐 느닷없이 나경원 원내대표가 내각제 얘기를 두 번씩이나 했어요. 그것은 이원집정부제 세력들하고 내각제 세력들이 제가 몇 달 전부터 얘기했던 야합에, 야합의 공산이 크다. 어, 그래서 우리가 경계를 해야 될 것은 이 탄핵 정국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배신한 세력들이 대한민국 전체 국민을 배신할 가능성이 높아졌다. 그래서 우리가 김무성, 소위 말하는 일파들을 정계에서 빨리 어, 퇴출시키지 않으면은 정말 대한민국이 어려운 상황이 된다. 그들 스스로의 명예나 어, 욕망, 어, 허무한 욕망이죠. 어, 또 대한민국에 대한 애국심이 아니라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반우파 국민들에 대한 배신의 행위들을 어, 그들이 바라고 있는 이원집정부제를 하기 위해서 또 할 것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어, 이런 이원집정부제 어, 세력들하고 연방제 세력들의 야합을 막아야 됩니다. 어, 그것은 호헌, 호헌투쟁을 해야 됩니다. 대통령 직선제 호헌투쟁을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고, 또 문재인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가장 악질적이고 공포 정치를 하고 있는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에 대한 어, 이 투쟁도 함께 해야 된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좀 이따 뵐게요.